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경기도 성남의 처녀보살입니다.
네, 선생님, 그 사람이 때라는 게 있잖아요.
네. 그럼요.
나한테 대운이 들어올 때, 뭐 이런 때가 있는데 그런 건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?
그쵸. 때가 있죠.
간단하게.
대운이 들어오려고 하면 갑자기 안 되던 게 슬슬 하나씩 하나씩 뭐가 풀리거나 그 징조가 완전 망했다가 폭삭 망했다가 서서히 이렇게 올라가죠.
네네.
돈 다 한 번에 털고 이렇게 다시 처음에 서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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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올라가지.
어, 그래서, 네네네. 어, 그래서 제가 오늘 한 명의 사주를 가져왔는데, 여자 사주를 가져왔는데, 이 사람은 언제가 그 때인지 한 번만 봐주세요.
네. 네네. 다 천하 대신 할머니, 다 지하 대신에, 다 우레주레는 벼락 대신 할머니 아니시랴. 각국 나라는 열두 대신에, 억사마명은 박사 대신 아니시랴. 다 꽃 대신에는 넉 대신 할머니 하이 받으시고, 소녀 작두 대신 할머니 하이 받아 나리셔서 다 우른공수 나리시고 바른공수 나리시고. 오반기에 빨간색이 나오는 거 보니까 엄청 흥한 사람인가 봐.
아, 그래요?
지금 엄청나게 제가 볼 때 피디님이 아까 좀 전에 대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올해 이 분이 올해뿐만 아니고 지금 작년부터 운기가 확 지금 터지는 그런 운이긴 하네.
네. 네. 어, 그래요?
7세 대운이 들어오거든요, 우리가 보편적으로.
오, 네네네.
근데 일단은 보기 전에 얘기를 하자면 작년 7세부터 이 사람이 이름을 날리라고.
네.
원래는 제가 볼 때 이 사람 사주가 어떻게 보면 초년에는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
네. 오,
조금 이렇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후광이 이렇게 있다라면 연예인들 사주에는 후광이라는 게 이렇게 비춰지는데 내가 볼 때는 잠깐 반짝했다가 다시 지금 슬슬슬 다시 이렇게
네. 음,
지금 절정에 오른 것처럼 보이거든요, 이분이.
오, 그래요? 오,
올해는 뭐 이것저것 많이 하는 걸로 보여지고,
네네.
동서사방으로 바삐바삐 간다 소리가 나와요, 지금.
오,
작년 지금 하반기부터 운이 지금 상승기에 타고 가는 그런 해운년이고, 그리고 지금 내가 볼 때 기존에 있던 게 다시 뭔가 수면 위로 팍 하면 터지면서 그게 뭐가 뜬 것 같아.
네. 아, 그래요? 어, 그래요? 이 사람은 그럼 어떤 좀 사람이야, 사람으로서는?
제가 볼 때 굉장히 예바르고 돈바른 가정이다라고 보여져요. 그러니까 예의가 굉장히 깍듯하고 굉장히 뭐라고 하지?
어, 네.
노력파?
오,
노력을 엄청 많이 했다 소리가 나요. 이 사람을 보면.
네네.
그리고 연기하는 사람이에요.
어, 그래요?
화면에 비춰지고 뭐 내가 볼 때는 크게 막 이렇게 아직까지는 뭐 이름이 크게 이렇게 날린 것 같지는 않은데,
네네.
그러니까 알 사람은 알겠지만 내가 볼 때는 이 사람이 끼가 많기 때문에, 끼가 뭐 바람끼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런 자기가 이 비춰지는 그런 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역할, 그러니까 우리 무당들처럼 뭐 선녀, 동자 이런 것처럼 이런 자기가 그런 색깔이 굉장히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것처럼 보여져요.
네네. 네. 네네네. 네. 아, 그래요? 음, 아, 그래요. 이 사람, 그, 뭐 작년부터 잘 됐다고 하셨는데, 선생님 말씀대로 뭔가 작년부터 뭐를 좀 하면서 잘 이렇게 쌓아온 거예요.
네.
근데 그거를 이제 본인도 알고 이걸 잡은 건가요? 아니면은 그게 이제,
그 기존에 있던 게 뭐가 하고 팡 터진 것 같아, 내가 볼 때. 기존에 뭐가 찍어놨던 그런, 기존에 있었던 그 배우예요?
음, 네네, 배우는 맞아요.
배우 맞죠? 왜냐면 얘가, 이 친구가 이거를 뭐 기존에 뭔가 이거를 찍어놨던 게 한 번에 팡 터진 거, 이게 터지면서 이게 인기를 끌지 않았나 싶은데.
네. 아, 이 사람 자체가요. 어,
그러니까 기존에 영화면 영화, 뭐 드라마면 드라마, 기존에 이름이 없었다가 그게 찍었던 게 뭐가 이슈화되면서 확 뭐가 수면 위로 올라가면서 그게 뭐가 뜬 것 같아, 이 사람이.
음. 이 사람이 선생님이 아까 예의 바르고 뭐 그런 사람이라고 했잖아요.
네네.
주변 사람들이 이 사람 많이 도와주나요, 그러면? 아니면 이 사람이 주변한테 좀 잘 이렇게 도와주나요?
잘도 많이 했고, 자기가 그 뭐라고 하지? 사람들한테 이렇게 예의 바르게 이렇게 하면 뭐 역할 같은 거 안 줄 것도 주고 이런 식으로 많이 옆에서 양으로 음으로 도와주는 기인자가 작년부터 발동을 한 것 같이 보여져요.
네. 어, 그렇구나. 이 사람 올해 이렇게 지금 잘 되고 있어요. 선생님 말씀대로.
네네.
상까지 받을 수 있을까요, 뭔가?
올해 대상은 좀 힘들 것 같고, 제가 볼 때.
네네.
그거보다 조금 아래 단계?
그럼 복은 있긴 하다.
네, 상 탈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오긴 했죠.
어,
올해 연말에는 시상식에 나갈 수 있는 운이 들어오죠.
만약에 이 사람이 본인의 위치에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?
음, 음, 음,
그러니까는 만약에 10이라는 숫자를 정해놓고 이 사람이 만약에 한 5 정도 되면 어디까지 갈 수 있어요?
음. 8 정도? 음.
아, 그럼 앞으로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네요, 이 사람.
네, 있어요. 지금 제가 볼 때는 42, 셋? 이때까지는 확 올라갈 것 같아. 확 뜰 것 같아.
아, 그게 이제 저는 궁금한 게 사주예요?
네.
아니면 본인의 노력이에요?
노력으로.
노력파예요, 이 사람?
노력파.
아,
노력을 엄청 열심히 해요, 이 사람이.
아,
다 연기자는 누구나 노력을 많이 하겠지만 이 사람은 한번 이렇게 주춤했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걸로 보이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 네네. 네네네.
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반짝 가수들처럼 잠깐 이름 알려졌다가 이렇게 했다가 작년부터 지금 뭔가 다시 이렇게 운기도 받쳐줬지만 그게 뭔가 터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.
음, 이 사람이 작년부터 이렇게 쭉 밀고 왔는데 그 전에도 뭐 어느 정도 되긴 했는데 이 정도까지는 안 됐었거든요.
조금 조금은 해왔겠지.
근데 왜 그동안은 노력을 했는데 안 됐을까요? 뭔가 시기를 못 잡은 거예요.
시기 때라는 게 있잖아요. 사람 때라는 게.
네네네.
근데 이 사람이 20살 그 20대에는 그게 빛이 없어요.
음, 음, 네.
그래서 37에 작년에 대운이 터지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작년에 이 사람의 빛을 보는 그런 운이지.
네네네. 아, 작년에,
작년부터. 그게 이제 탁 터지면서 이제 쭉 올라가죠. 10년 동안.
아, 10년이요?
10년 동안.
어, 그래요.
그 운이.
아, 이 사람 10년 동안 이제 탄탄대로겠네요.
쭉쭉 올라가죠.
이게 사람이 갑자기 이렇게 팍 잘 돼버리면 인성이 변할 수도 있잖아요.
네. 변할 수도 있긴 한데 이 사람이 너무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그거를 자기가 알아.
이 사람은 어때요? 아,
본인이 그거를 항상 머릿속에 염두를 하고 변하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뭐 그런 예의 없는 행동을 한다든지 그러진 않을 거예요.
변하면 안 된다. 네. 알겠습니다. 누군지 알려드릴게요.
네.
알려드리고 바로 사진도 보여드릴게요. 어차피 모르시니까 <laughs> 연예인을.
네.
이분은 배우 천우희라는 배우예요. 이렇게 생겼어요. 관상 보실 때는 또 어떠세요?
얼굴이 막 이쁘거나 연예인처럼 막 특출나거나 그런 저기는 아니네요.
네.
그래도 자기가 그래도 중년복에는 있어요.
네네.
근데 결혼은 좀 늦게 해야지 이 사람이.
아, 그래요?
결혼은 올해 내년 원래 혼사는 들어왔거든요.
네네.
근데 올해 내년 수에는 몰라. 내가 볼 때 결혼을 하게 되면 이 사람이 또 꺾이지. 그러니까 남자 없어요.
어,
지금은 남자 있어도 남자가 있다고 해도 결혼 좀 늦게 해야 돼요.
네.
42, 셋 이때.
지금도 늦는데 더 늦게 해야 된다는 말씀.
좀 더 늦게 해야 이 사람이 쭉 올라가죠.
아, 옆에 누군가 이제 결혼을 해버리면은 운기가 꺾여버린다는 말씀이죠.
꺾이죠. 그렇죠.
아, 오히려 그걸 빛을 발하는 게 아니라 꺾여버리는구나.
꺾여서 안 돼요.
아, 네네.
그래서 남자 없이 그냥 쭉 가는 게 좋다.
지금 이 사람이 드라마 두 개를 동시에 미리 찍어놨나 봐요. 그래서 동시에 나와가지고 지금 이 사람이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어요.
아, 그래요. 음,
그래서 저도 이 사람이 자체가 되게 뭐지, 평범했었는데 팍 대스타로 이렇게 올라온 느낌이거든요.
음,
저는 이 사람이 그동안 안 된 게 이해가 좀 안 돼요, 사실.
음.
왜냐면은 분명히 지금처럼 노력을 했을 거고, 했는데 운기 때문에 그 운기 하나 때문에 그동안 안 된 거예요, 그러면?
그쵸. 누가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었는데, 그 사람들이 이 사람한테 그 뭐라 그래.
네네.
그런 사람들이 이 사람을 좋아하는 그런 성향?
네.
그런 게 많이 그때는 그게 보이질 않았던 것 같아. 캐릭터 같은 게 있잖아요.
어, 네네네.
근데 지금은 연기를 해도 이 사람이 그걸 잘 잡은 거지, 캐릭터를. 음, 음.
아, 잘 잡은 거다. 이 사람이 앞으로 좀 어떻게 행동을 해야 조금 더 좋은 자리로, 좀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?
지금처럼 이렇게 하면 쭉 그냥 올라가, 그 운이 받쳐주기 때문에 이 사람이 뭐를, 만약 예를 들어서 뭐, 예를 들어서 행동에 그런 문제만 없다면, 뭐 결혼도 일찍 안, 지금 나이에 결혼 안 하고, 이제 그렇게 해오면 이 사람이 그냥 하던 대로 그냥 쭉 하면 그냥 운이 받쳐주기 때문에 대운이라는 게 들어왔다 그랬잖아요.
네네. 네네네네. 네. 네네네. 어, 네네.
그래서 그런 뭐지, 방해하는 그런 일만 안 하면 쭉 그냥 그대로 올라가는 그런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운에서 받쳐주기 때문에 괜찮아요.
네.
음,
음, 이 사람이 이제 앞으로 계속 활발한 활동을 할 건데, 향후 10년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.
음, 네네.
그 제일 이 사람이 하면 안 되는 행동이랑 좀 조심해야 될 점.
조심해야 돼, 점. 스캔들 나면 안 돼요, 이 사람. 스캔들.
아, 그래요?
네, 스캔들이, 남자 스캔들이 나면 이 사람 인기가 하락되는 그런 운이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고, 올해수, 내년수, 또 내년수에 이 사람이 삼재가 또 치고 들어오거든요.
스캔들이 남자 스캔들 말씀하시는 거예요? 어, 네네네.
그래서 좀 말, 입설, 구설, 그런 시기 질투, 이런 게 들어오기 때문에 좀 조심을, 인간관계, 이런 걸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 네네. 아, 이 사람은 뭔가 남자를 만나면 기운이 꺾이는 운인가 보네요.
음, 음.
어, 지금 없을까요?
남자 만나면 안 돼요.
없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, 제가 볼 때.
아, 그래요?
없지는 않는 걸로 나온데, 일단은 남자가 만약에 스캔들이 나거나 방송하면서 이렇게 스캔들 나는 사람들 있잖아. 그게 나면 안 돼, 이 사람은.
네네네. 아, 그럼 기운이 확 꺾여버려요.
한 누구 있잖아, 그 사람처럼.
한?
한 누구 연예인 있잖아요, 왜. 갑자기 대스타였다가 확 꺾이네. 누구 사귀다가 갑자기 안 좋게 돼가지고 누구였더라?
네. 여러분 댓글 달아주세요. <laughs> 좀 보면.
한 누구지? 아유, 모르겠네, 나는 연예인을.
네네네.
아무튼, 네.
알겠습니다. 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고 정리해주세요.
일단은 올해 내년 이 사람이 좋다고 해도 삼재라는 거는 아무리 삼재가 복삼재가 있다고 해도 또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이 복삼재가 있다고 해도 삼재는 삼재거든요.
네네네.
그러니까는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 삼재 좀 들어올 때 좀 삼재 조심을 많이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인간 조심, 사람 조심, 말 조심 이런 것들을 조심을 해야 이 사람이 올해 수 내년 수에 쭉 탄탄 아무리 10년이 대운이 들어왔다 그래도 본인이 또 하기 나름이고 노력하기 나름이니까 그거를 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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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